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리샤 쌤이에요. 자, 오늘 선생님이랑 Chapter five 함께 공부해 볼 거예요. 자, 우리 Chapter five에서는요, 동사 뒤에 ing를 붙이거나 아니면 동사 앞에 to를 붙여서 다르게 쓰이는 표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바로 동명사 to부정사 함께 공부할 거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동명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배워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동사는요, 무엇 무엇 하다, 이다, 다. 자, 이런 표현들이고 움직임이나 상태를 나타내주는 표현이죠. 자, 예를 들면 walk 하면 걷다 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자, 그런데 이 walk이라고 하는 동사에다가 이 단어 뒤에 ing를 붙이면 걷다가 아니에요. <laughs> 자, 동사가 아니라 걷는 것, 걷기라는 뜻의 동명사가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 단어 뒤에, 동사 뒤에 ing를 붙이면 동사가 아니고 동명사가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랑 그 다음 동사들도 함께 살펴볼게요. 자, live 하면은 살다. 자, live 같은 경우는 동명사로 바꿀 때 뒤에는 e를 슥슥슥슥 지워주고 living 하면 사는 것, 살기라는 뜻의 동명사가 만들어집니다. 자, do는요, ing를 붙여서 doing 하면 하는 것, 하기. 자, be는요, ing를 붙여서 being 하면 뭐뭐인 것 이란 뜻의 동명사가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동명사는요, 언뜻 보면 동사와 비슷해 보이지만 뒤에 ing가 붙여서 문장에서 마치 명사처럼 쓰이는 표현을 뜻해요. 자, 그래서 문장에서도요, 명사를 쓰는 곳에는 대부분 쓸 수가 있는데요. 자, 어떻게 쓰이는지 쓰임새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문장에서 주어로 쓰는 경우, 자, 그러니까 문장의 주인공으로 쓰이는 예문들 함께 만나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get up early 하면 일찍 일어나다 라는 표현인데요. 자, t를 한 번 더 쓰고 ing를 붙이게 되면은 일찍 일어나기, 일찍 일어나는 것 이란 뜻의 동명사 표현이 되고요. 자, 이 표현은 문장의 주어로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일찍 일어나는 것은, 일찍 일어나기는 is hard, 어려워요. 자, 이런 표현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을 보면요. Watching movies라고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watch 하면 보다라는 뜻이잖아요. 자, 그런데 watching movies라고 하면요, 영화를 보는 것, 영화 보기라는 뜻의 동명사 주어 표현이고요.
중요한 건 자, 이 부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movies is라는 표현이 조금 어색하게 느껴질 거예요. 맞아요. 우리 보통 주어가 누구냐에 따라서 주어, 주어가 이렇게 여럿이면 그에 맞춰서 비동사도 우리가 are로 써주는 것이 자연스럽잖아요. 자, 그런데 주의할 것은 이 문장에서 주어는 영화가 아니라 영화를 보는 것 이란 뜻의 동명사죠. 자, 이렇게 동명사 주어는 언제나 단수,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동사도 is를 썼다라는 거, 이 부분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보어 역할을 할 때예요. 보어라는 것은요, 자, 보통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렇게 비동사와 함께 나란히 쓰이고요. 문장에서 주인공이 누구인지 자세하게 보충 설명해주는 자리에 섰을 때를 뜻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서는요, 내 취미는 퍼즐 푸는 것이야. My hobby is solving puzzles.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 solve 하면 풀다, 해결하다 라는 뜻이고요. Solving 하게 되면 우리가 해결하는 것, 푸는 것, 동명사가 지금 보어 자리에 섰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을 보면요, lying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 우리 L I E 하게 되면 거짓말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우리 거짓말하다라는 뜻의 lie는요, 어, 특이하게 이렇게 모양을 바꾸어서 동명사로 쓰고요. His problem is lying often. 그의 문제점은 거짓말을 자주 하는 것이다 라고 쓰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목적어 역할을 할 때 살펴볼게요. 자, 무엇 무엇 하는 것 어, 또는 무엇 무엇 하기라고 해석하는 방법은 같은데요. 문장에서 동사 다음에 쓰였을 때 우리 목적어 역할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특히 어, 여기 나와 있는 동명사 목적어와 자주 쓰이는 동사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살펴볼 동사는 바로 enjoy예요. 자, 우리 enjoy 다음에 동명사를 쓰면요, 이것 하는 것을 즐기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자, 우리 문장에서 보면요, enjoy listening, 어, rock music 듣는 것을 즐기다. 자, 이런 표현이 되고요. stop 동명사 하게 되면 이것 하는 것을 멈추다, 그만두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예문에도 보면요, when the teacher came. 자, 선생님이 오셨을 때 말하는 것을 stopped, 멈추었다. 자, 말하는 것을 멈췄다. 자, 이런 표현이 됩니다. 자, 그리고 finish 다음에 동명사를 쓰면요, 이것 하는 것을 끝내다, 마치다 라는 뜻이 있어요. 자, 그래서 finished cleaning 이라고 하면요, 그의 침실을 cleaning, 청소하는 것을 끝냈다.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몇 가지 예문 더 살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keep 동명사를 쓰면 계속해서 쭉 어떤 것을 계속해서 하는 것을 뜻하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keep, 계속하다. 자, 그리고 지난 일을 말할 때 과거형 kept를 쓰는데요. Kept watching 티비 하게 되면요. For five hours, 다섯 시간 동안 티비를 계속해서 봤다. 자, 이런 표현이 됩니다. 무언가를 계속했다라고 할 때는요. keep, 그 다음에 동명사 목적어를 쓰고요. 자, give up 하면 무슨 뜻일까요? give up 하면은 그만두다, 포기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동명사 목적어를 써서 give up learning 하게 되면 Spanish, 스페인어 공부하는 것을, 배우는 것을 give up, 포기하지 않을 거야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give up, 동명사. 자, 이번에는요, 무언가 하는 것을 좋아하다라는 표현 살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이 뭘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자, 그럴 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like나 love를 쓰고요. 그 다음에 동사에 ing를 붙인 동명사를 쓰면 되는데요. She likes reading mystery books 하게 되면 신비로운 책, 그러니까 추리소설 읽는 것을 읽기를 좋아한다 라는 뜻이 되고요. 자, 옆에 보면 begin, start라는 표현도 보이죠. 자, 둘 다 시작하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자, 그 다음에 동명사를 쓰면 이것 하기를, 이것 하는 것을 시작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동명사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고 어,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라고 해석하는 표현이 있고요. 문장에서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더라 하는 내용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 이해했는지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세요.